애터미 소포라퀸, 여자들에게 굉장히 좋은 제품이에요. 어떻게 좋은지, 어떤 분에게 좋은지 한번 살펴보면, 먼저 갱년기 여성들 지금 많이 계시죠, 이 안에도. 그래서 갱년기 여성분들의 한번 건강을 살펴보면 골밀도, 우리 뼈의 밀도가 점점 칼슘이 빠져나게 하기 때문에 갱년, 이제 폐경기, 이제 삼십 대를 중심으로 이렇게 떨어지기는 하지만 이제 폐경기를 기준으로 급속하게 떨어집니다. 파란 건 남자고 빨간 건 여잔데 폐경기를 중심으로 급속하게 이렇게 떨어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고지혈증. 우리가 뭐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뭐 관리를 잘 했다고 해도 이제 폐경기를 맞는 오십 대가 되면 고지혈증이 여기서 남자를 추월해서 이렇게 급격하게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요때가 바로 폐경기죠, 오십 대가. 그래서 폐경과 관계돼서 이제 오십 대가 되게 되면 이제 골밀도도 급격히 떨어지고 또 고지혈증도 발병률, 발병률도 굉장히 높아지기 때문에 건강에 많이 신경을 써야 됩니다. 자, 그래서 우리 갱년기 증상을 자가 테스트하는 그런 체크가 있어요. 여기에 보면 홍조, 얼굴 밝은, 발, 에, 저, 뭐지? 화끈거림, 발한, 불면증, 신경질, 뭐 우울증, 어지럼증, 피로감, 근육통, 두통, 가슴 두근거림, 뭐 질건조, 분비물 감소 이런 것들이 우리 몸 이런 증상들이 이제 갱년기 증상인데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몸에 안 좋은 그 신체 변화도 있지만 이거를 즉각적으로 요거는 몸에서 확실히 이렇게 느끼지는 못하잖아요. 하지만 요 쿠퍼만 인덱스를 통하면 우리가 느끼는 게 어느 정도인지에 따라서 갱년기 증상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점에서 이십 점을 되면 우리 경미한 갱년기고요. 이십 점에서 삼십오 점까지는 중증도 갱년기, 삼십오 점 이상이면 심한 갱년기 상태라고 어, 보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자가 테스트를 했는데 어, 이런 증상이 뭐 이십오 점 이상 나타나면, 그리고 십오 점 이상 나타나면 관리에 들어가셔야 되고요. 심하면 바로 조치를 어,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몸을 잘 관리하고 이 갱년기를 잘 넘어서 보낼 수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우울증, 신경증, 뭐 어지럼증 이것들은 거, 그 가족들한테도 영향이 미치기 때문에 잘 관리해서 넘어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갱년기 여성들을 위해서 이런 증상을 줄이기 위해서 완화하기 위해서 애터미에서는 소포라퀸을 이제, 어, 소포라퀸이 있습니다. 어, 이 소포라퀸에는 회화나무 열매, 뭐 비타민 D, 비타민 E, 그 다음에 대두 이소플라본, 그 다음에 감마리놀레산, 비타민 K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데 이런 것들이 어느 점에 좋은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회화나무 추출물은 이제 갱년기에 더, 건강에 도움을 주고 생리활성 기능 이 등급에 있고요. 또 대소프, 이소플라본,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우리 그 두부를 먹으면 뼈의 건강에 좋잖아요. 그것처럼 대두 이소플라본도 뼈 건강에 좋고요. 또 감마리놀렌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개선을 해주고 혈행에 좋은, 어, 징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감마리놀렌산도, 어, 어, 들어가 있고요. 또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는 칼슘 흡수를 도와주고 뼈 건강에 조-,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지요. 또 비타민 E는 항산화 성분이 있어서, 어, 우리 세포를 보호해 주고요. 비타민 K는 혀, 그 정상적인 혈액 응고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 주고요. 뼈의 구성에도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그러면 이 회화나무 열매가 주가 되는 이소포라퀸이 회화나무 열매를 한번 제가 조금 더 살펴보면, 어, 옛날에는 잡기를 물리치는 나무라고 되어 있어요. 여자들이 이제 나이가 들면 우울하고 막 신경질적이고 <laughs> 그래서 이거를 먹으면 낫는다. 이렇게 해서 잡기를 물리치는 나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또 이제 그래서 마을이나 입구나 궁궐에 이걸 심어서 먹었다고 해요. 그리고 생명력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생리, 이 열매는 소포리코사이드라는 물질이 들어가 있어서 생리활성 기능이 이제 기능을 인정을 받았습니다. 또 이제 콩 종류이기 때문에 아까 대두에 있는 이소플라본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 폴-, 이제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미네랄, 각종 아미노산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그러면 여기 아까 회화나무에 있는 소포리코사이드, 요게 어떤 거냐 한번 보면 이 소포리코사이드는 에스트로겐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런 비슷한 분자 구조를 가져서 우리 여성 호르몬에 이제, 어, 영향을 줄 수 있고요. 하지만 우리 영양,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을 잘못 맞으면 부작용이 있죠. 이거는 에스트로겐과 유사하지만 그 에스트로겐과 달라서 이제 부작용이 좀 적-, 어, 적습니다. 그리고 어, 갱년기 여성에게 이제 과-, 이나 발생하는 관절통, 발한, 안면 홍조, 신경질, 피로감 등을 이제 열한 가지 증상을 완화하는 그런 성분이 있고요. 또, 어, 그 펠, 폴리페놀이 아까 많다고 했잖아요. 뭐 청포도, 딸기, 블루베리 이 항산화 성분을 가진 이 과일들보다 회화나무 열매가 월등히 높은 칠십칠 배, 블루베리보다 칠십칠 배가 많은 폴리페놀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은 고지혈증의 개선 효과를 줘요. 아까 콜레스테롤이 증가를 해서 고지혈증에 이제 높은 위험이 닥친다고 했잖아요. 그래, 그거를 이제 회화나무 열매가 많이 줄어지, 줄여주는 역할을 할, 합니다.
그리고 아까 대두유에 있던 그 이소플라빈이, 이사, 이소플라본이 회화나무 열매에도 들어가 있어서 뼈 건강뿐만 아니고 현, 체내의 혈당을 조절하는 그런 효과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회화나무 열매를 어, 이런 게 있는데 진짜 우리 몸에 적용을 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면 어, 여기 이 십이 주간 이제 회화나무 열매를 어, 이제 추출물을 십이 주간 먹었어요. 그래서 아까 쿠퍼만 인덱스 지수를 한번 살펴봤더니 이렇게 높았던 쿠퍼만 인덱스 지수가 점자 먹음에 따라서 많이 떨어져서 십이 주가 되면 한 반 정도, 반이 아니고 삼분의 이 정도 많이 떨어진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우리 어, 갱년기 여성분들의 많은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여기 아까 그 재료들 말고도 많은 재료들이 들어가 있는데 당귀, 우리 그 헤모힘에 들어가 있는 당귀나 아니면 은행잎 추출물, 혈액에 되게 굉장히 좋죠. 또 여성 건강에 좋다는 홍화씨유, 그다음에 노근, 그다음에 유단백, 가수 분해물, 석류 이런 것들이 여성에 모두 좋은 단백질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성 건강에 굉장히 좋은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면 아까 소포리코사이드, 회화나무 열매 추출물에 들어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이소플라빈, 또 감마리놀렌산, 여성 건강에 굉장히 좋고 혈행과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개선을 주는 감마리놀렌산, 그리고 항산화와 뼈 건강에 좋은 이 비타민 D, E, K가 모두 들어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섭취할 때 유의사항이 있어요. 먼저 우리 영유아 어린이 임산부들은 이게 에스트로겐에 처럼 역할을 하는 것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영유아 어린이 임산부 수유 여성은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소플라본, 이소플라본 그 대두에 있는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내가 대두에 알레르기 있다 하시는 분들은 좀 섭취해서 드시고요. 아까 이 번과 마찬가지로 에스트로겐 호르몬이 민감한 사람은 그런 거와 비슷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섭취에 주시해, 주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